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어떻게 하면 부작용을 줄일까? 부작용을 줄여야 내가 건강하게 암을 견디고 이겨나갑니다. 그래서 이 부작용을 줄이는 데는 미슬토 주사 역시 이게 항암 효과도 올리지만 부작용 경감 작용도 상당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량 비타민C 부작용 경감 효과도 있고 항암도 올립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워낙 농도를 높여서 해야 되기 때문에 혈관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포트를 하고 있지 않는 분이 장기적으로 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흉선 단백질입니다. 흉선이라는 것이 우리 새가슴 밑에 있는 건데 그 흉선의 단백질이 써보면 부작용 경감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타 수액치료 이런 것도 이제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단식입니다. 부작용을 줄이는데 꽤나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단기 단식이에요. 짧은 단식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짧은 단식이 부작용을 줄인다 하는 얘기를 사실 내가 제일 처음에 이걸 알았던 거는 간헐적 단식에 대한 그 SBS 스페셜 TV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2013년도에 나왔는데 거기에 보면 그 영상의 거의 마지막 부분에 이 암 환자 관련된 얘기가 나왔습니다. 거기에 봐보면 탄야 도르프라는 분이 임상 실험 중에 있는 그런 건데 거기에 봐보면 짧은 단식을 했다면 부작용이 굉장히 줄더라. 상당히 여러 인터뷰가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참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그러나 뭔가 내가 나서서 환우분들한테 얘기하기에는 좀 급한 면이 있다. 좀 두고 보자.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 닥터가 2020년에 임상 실험 결과를 논문 발표한 게 있습니다. 이 논문은 단식의 강도를 어느 정도 해야 될 건가 하는 부분에 대한 논문입니다. 24시간 단식 했는 사람 6명을 대상으로 해보니까 큰 문제 없구나. 그러면 그 다음에 48시간, 48시간 해서 괜찮구나. 그 다음에 72시간. 단계를 어느 정도 강도까지 해야 좋을지에 대한 건데 실제로 72시간까지도 크게 부작용이 없더라 하는 게 이 논문의 요지입니다.